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밤은 짧아 꿈꿔 아가씨야 요 맥 나오는 스테이지인데 요걸 다시 깨볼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요걸 깨면은 유모차 고양이를 가끔 주잖아요. 종종 주네요. 가끔은 아니고. 어쨌든 이 유모차 고양이가 최근에 써보니까 너무 갓캐래가지고 요거를 좀 많은 분들이 빨리 얻을 수 있도록 여러가지 공략법이 나와야겠다 해서 검색에 없는 공략법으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뭐 열심히 찾아보면 또 이 공략법도 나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대충 검색해보니까 없어가지고 일단 요 폭탄 소녀 극난도가 일 캐 플레이 되는 거 아시죠? 음, 그게 복숭아 동자 하나면은 혼자서 깹니다. 그럼 복숭아 동자가 가진 util이 뭐냐면은 빨간적 매즈랑 양산 딜러예요. 그러니까 두 개를 따로따로 나눠서 빨간적 매즈로 소서리스, 여기서 소서리스 충분해요. 그리고 양산 딜러로 고양이 퍼펙트 또는 콤비 또는 타임머신, 요 세 개를 다 쓰려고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 다 써도 되고요. 셋 중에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깹니다. 그리고 박사는 왜 들어갔냐면은 초반에 샤이버를 잡는데 잡는 방법 여러 가지 있죠. 벽 세우고 뭐 매즈 걸고 그 사이에 돈을 벌면 되는데 그냥 저는 박사로 공따 시켜놓고 성 맞으면서 잡을 거예요. 한 칸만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고, 뭐 맨 처음에 샤이버 잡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고 그것도 정 귀찮다 그러면은 도령 쓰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양 콤보죠. 바이오 하자드 네크로맨서에서 연구력 이 초 줄여놓고, 그리고 캐릭터 특수 능력에서 여긴가? 응. 암흑의 힘 공격력 다운 업과 업중, 요건 왜 넣냐면은 이렇게 해야지 공따 효과가, 고양이 대박사 공따 효과가 끊기지 않고 계속 지속돼서 샤이보어한테 성을 맞고도 견딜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는 볼 거 없고 아래는 배 빨리 배치하는 게 좋죠. 두 번째 넣고 뭐 특별히 뭐 칼템에 뽑을 필요는 없는데 이쯤 뽑으면 성이 좀 그나마 좀 덜 맞지 않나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맨 처음에는 젠느로 해볼게요. 젠느로 일단 계속 배를 째겠습니다. 언제까지? 대포 준비될 때까지. 대포 종류는 특별히 상관없는 것 같은데 저는 캐논포 들고 왔어요. 이게 반응이 즉각적이라 가지고 타이밍 맞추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자, 대포로 밀어주기 전에 밀어줘가지고 다시 돌아오면은 말짱 도루묵이니까 좀 느리게 만들 수 있는 매즈 몇 개 넣어놓을게요.
자, 뭐 이제, 이제 뭐 오 레벨 정도면 충분할까요? 자, 대포로 밀면은 이제 성이 안 맞죠? 뭐 계속 맞으면서 끝까지 배치할 수도 있는데, 아, 그 또 두들겨 맞고 있는 소리가 나면 좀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서 이 정도면은 소서리스 충분히 뽑은 것 같고, 얘네가 삼십 퍼센트니까 아무리 못해도 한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정도면 거의 백 퍼센트 걸리겠죠. 아주 재수가 없으면 안 걸릴 수도 있는데 지금부터는 젠네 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샤이보 잡은 놈, 잡은 놈? 잡은 돈 가지고 배째고 그러면 대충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냥콤보로 요 쿨을 줄여놨기 때문에 요 소서리스가 그냥 고기입니다. 오백 원짜리 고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즈 장비한 고기. 거의 맞진 않는데 그렇다고 고기를 쓰면은 맥이 얼려버리기 때문에 사거리는 항상 긴 놈이 있어야죠. 그래서 소서리스 넣은 거예요. 자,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요 박사한테 걸려가지고 뭐 크게 소서리스가 아파하지 않죠? <clears throat> 소서리는 좀 덜 뽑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초반에, 초반엔 좀 죽으니까 뽑아줄게요. 요 복사한테 맞아서 좀 죽는 것 같아요. 자, 만렙 찍었고 이제 맥이 원래는 못 때리는데 이렇게 히트백 돼가지고 가끔 때릴 수도 있어요. 재수 엄청 없으면은 좀 레벨이 낮으면. 음, 그러면은 근데 얘가 엄청 세지 않아가지고 한 방 맞고 죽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다음 기회가 있으니까 소서리스 다시 충원해주고 이렇게 때리려고 폼을 잡잖아요. 때릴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샤이보 하나 잡으니까 돈이 남아돌죠. 쿨을 줄여놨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편안하게 깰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젠너만 뽑을게요. 자, 요렇게 깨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또 똑같아요. 다 보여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살짝 그렇긴 한데 그냥 다 보여드릴게요. 콤비로도 된다. 요, 얘 누구야 이름이? 타임머신으로도 된다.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펙이 부족하면 좀 레벨 높여야 돼요. 그냥 참고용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일단 가장 우리에게 친숙한 퍼펙트 레벨 오십구로 깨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 요번에는 똑같은 덱으로 콤비로 깨볼까요? 말이 왜 이렇게 끊기지? 콤비로 한번 깨볼게요. 아, 이거 돈 모으는 장면은 똑같은데 그냥 좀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기서부터 다 똑같은데 끝까지 어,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돈 요쯤 왔을 때 이렇게 딱 뽑아주면은 성이 그나마 덜 맞더라. 음, 그리고 이제 아, 배를 안, 딴 생각하다가 배를 안, 안 재버렸네? 음, 뭐 그럴 수도 있죠.
이번엔 그냥 끝까지 성을 쳐맞으면서 배를 째볼까요? 이게 좀 이런 거 맞고 있으면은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뭐 맞으면서 아, 저 옆집에서 북을 두드리나 보다. 그럼 층간소음의 문제가 되잖아. 아, 공연장인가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소리를 즐기면서 계속 지갑업을 해보죠. 이제 대포 쏘면 되는데 쏘지 말고 그냥 에, 그냥 이러고 있읍시다. 자, 칠레. 어우, 근데 제 성격상 이거 성 맞고 있는 소리를 듣, 듣기가 지금 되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음, 어차피 얘 주면, 죽이면 돈 주니까 지금부터는 뽑을게요. 이번에는 콤비로. 초반에 매즈는 한 일곱, 여덟은 있어야겠죠. 백 퍼센트 매즈가 걸려야지 좀 앞에 있는 애들 소서리스가 보존이 잘 되니까. 이 정도면 됐을까요? 이제부터 콤비만 뽑을게요. 콤비는 쿨이 길어가지고 모으려면 좀 일찍 일찍, 일찍 뽑는 것도 괜찮은 작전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뽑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원래는 팔 초인가요? 근데 이 초 줄여가지고 지금 육 초인데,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들 있으면은 다 쓰시면 돼요, 다. 자, 일단 느리게 된 상태로 날라갔고요. 뭐 또 날라가겠지. 지가 별 수 있어. 음, 공따는 아직 안 걸렸네요. 박사님 걸어오시는데 한참 걸리는구나. 아, 공따 걸렸죠, 이제? 그러면 이제 소서리스 히트팩 시키기도 힘들지 뭐. 자, 요렇게 해서 지금은 소서리스를 좀 많이 뽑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까 젠느 뽑을 때랑 달리 쿨이 느려가지고 돈이 많이 남아요. 소서리스가 딜도 해야지. 디피에스가 한 오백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음, 디피에스 오백이면 뭐 넷 모임, 둘 모이면 젠느 하나 비슷하지 않습니까? 물론 단일 공격이긴 하지만 셋 모여야 비슷하다고 그래야 되나? 레벨이니까 셋, 셋 모여야지 젠느 하나도 안 되겠네요. 레벨이 오십구니까. 넷 모이면 젠느 하나 정도. 자, 어쨌든 열심히 때려주면 됩니다. 똑같아요. 주인공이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 소서리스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소서리스를 실전에서 쏠쏠이 써먹기 뭐 이런 테마인가? 그건 아니고 복숭아 동자 일 캐프를 변형한 플레이죠. 매즈랑 양산 딜러를 둘로 쪼개가지고 해봤더니 잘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웬만한 초보분들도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 물론 레벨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항상. 근데 퍼펙트 정도 레벨은 투자해 주는 것도 뭐 손해날 건 전혀 없으니까요. 사십으로 될까 안 될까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되지 않을까 해보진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깨시면 되겠습니다.
음, 얘로도 돼요. 얘. 타, 타. 얘는 레벨 삼십밖에 안 되는데 얘로도 됩니다. 타, 타임머신. 했는지 안 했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기로 했으니까 할게요. 이게 더 좋은 공략이 되려면은 몇 레벨에 가능하다 이런 걸 알려드리면 참 좋은데, 이 냥코가 한번 레벨을 올려놓으면은 레벨 낮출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쯤 나가면은 완벽한 타이밍에 한 대 정도만 맞고 공따가 되더라. 자, 배너 한번 째놓고 얘 타임머신은 쿨이 기니까 타임머신 좀 이번엔 미리 뽑으면서 해볼까요? 미리 뽑으면서 배를 째주면서. 그럴 돈이 안 되네. 어, 그럴 돈이 안 되고요. 배를 먼저 째고. 그럼 타임머신 괜히 히트백 시켜놓으면 골치 아픈데, 한 대니까 세봤자 지가 얼마나 세겠어. 샤이보우 나름 한 탱킹 하는데. 자, 레벨 육 정도는 찍어야지. 소서리스 먼저 나가는 게 마음이 편하군요. 이게 안 걸릴까봐, 매직 안 걸린 다음에 히트백 되면 곤란하거든요. 다시, 다시 들어오잖아. 그러면 뽑아놓은 애들 다 죽으니까 아까우니까. 자, 지금 타임머신 셋 모였나요? 소서리스는 한 넷 정도 모인 것 같고, 타임머신 먼저 뽑고 여유가 있을 때 소서리스 하나씩. 음, 오지게 성 두들기는군요. 대포 쏴버릴까? 성 맞는 소리 듣기 싫은데. 쏩시다. 히트백 될 때까지 기다리려고 그랬는데 고새를 못 기다렸군요. 제가 항상 그런 식이더라고요. 제가 뭘 하려고 그러면 어이구야, 방금 매즈가 안 걸려가지고 재수가 오직 없었던 거죠. 이렇게 많았는데 그 중에 매즈를 한 놈도 못 걸었어. 삼십 퍼센트짜리인데. 그래서 히트백이 돼서 애들이 좀 상태가 안 좋아졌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게임하는데 특별히 지장 있는 건 아니고요. 소서리스가 한 방 맞고 죽을 것 같으니까 소서리스를 좀 많이 뽑아줘야겠네요. 어, 요 오천 원은 아꼈다가 알뜰하게 쓸게요. 저기 지금 배를 째면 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재수가 없으면은, 그러니까 소서리스 먼저 많이 뽑아놓는 게 좋아요. 재수가 없으면 매직 안 걸려가지고 이렇게 터져버리잖아. 천천히 걸어 들어왔으면 안 터졌을 텐데. 음, 지금 타임머신도 몇 개 터졌나요? 아니겠지 설마. 타임머신은 맥을 히트백 시켜줘야 되는 그런. 어이구야, 공격당하나? 공격 안 당하네요. 공격 당해도 괜찮아요. 한번 공격당한다고 게임 터지고 그러지 않아요. 제가 의외로 그렇게 세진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의외로 한 대씩 다 버티고, 소서리스도 지금 레벨이 지금 사십오인데 레벨 삼십 플러스 십오 해가지고 한 방에 안 죽더라고요.
음, 물론 레벨 삼십 딱 맞추면 한 방에 죽을지도 모르겠고요. 그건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일이고. 자, 이렇게 매즈가 안 걸려가지고 밀리면은 막 팍팍 게임이 터질 것 같은 불안감이 엄습하긴 하지만 의외로 괜찮습니다. 쿨이 빨라가지고 소서리스 지금 양콤보 먹은 상태라 음, 의외로 다시 뒤에서 재정비할 시간이 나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해주시면 돼요. 요즘 타임머신 레벨이 제일 낮아서 그런지, 그래서 딜이 제일, 레벨이 삼십이죠. 그러니까 딜이 제일 약하겠죠. 그래서 그런지 좀 여러가지 불편한 상황들, 소서리스가 날아가는 상황들이 여러 번 연출되곤 하는데, 그래도 근데 요 타임머신보다는 젠느 레벨 사십 정도가 더 누적 디피에스가 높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확답은 못 드리겠는데 젠느 레벨 삼십, 사십, 퍼펙트 레벨 삼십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해보신 분 되는지 안 되는지 리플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하여튼 이번 이 캐릭터는 초보분들이 빨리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요 흰적, 특히 초보분들이 힘든 게 흰적인데 흰적 매직 갓캐 해가지고 낙타나 늘보, 할배 늘보 뭔가요? 완전 킬러래가지고 얘는 빨리 얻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딸이 따로 특별히 공략을 찍어봤습니다. 자, 뭐 더 드릴 말씀은 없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다 유모차 카, 카트, 음료 카트로 업그레이드해서 갓캐로 쓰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박사 지금 도착했네요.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